어서 오십시오. The Luxury Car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자동차에 대한 열정과 혁신이 만나는 곳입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롭게 탄생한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픽업 크림색 모델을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실용성과 세련됨, 그리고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포터를 단순한 소형 트럭이 아닌 프리미엄 유틸리티 차량으로 재정의했습니다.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크림 컬러의 외관부터 미래지향적인 실내, 그리고 첨단 powertrain까지 이 차량은 단순한 작업용 트럭이 아니라 현대적 디자인과 지능적인 엔지니어링의 상징입니다. 첫눈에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픽업은 깔끔하고 정제된 디자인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크림색 외장은 따뜻하고 우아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도시 도로에서도 시골 풍경 속에서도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차체 라인은 이전보다 훨씬 매끄러워졌고 현대의 최신 디자인 철학인 parametric precision, parametric precision을 적용하여 일체감 있는 실루엣을 완성했습니다. 전면부에는 트럭의 너비를 따라 길게 뻗은 새로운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가 돋보이며 그릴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조명 시스템은 미래적인 감각을 보여주며 도로 상황과 맞은편 차량에 따라 밝기를 자동으로 조절하는 adaptive matrix 엘이디가 적용되었습니다. 그릴은 보다 입체적으로 조각되었고 섬세한 크롬 디테일이 부드러운 크림 컬러를 한층 더 돋보이게 합니다. 측면부로 이동하면 이천이십육 포터는 컴팩트한 비율을 유지하면서도 이전보다 더욱 근육질의 균형 잡힌 인상을 줍니다. 약간 높아진 벨트라인과 뚜렷한 휠아치가 강인함을 더하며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차체 패널은 효율성을 높입니다. 크림 컬러는 햇빛 아래에서 한층 더 부드럽게 빛나며 포터의 매끄러운 곡선과 깔끔한 엣지를 강조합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십팔 인치 다이아몬드 컷 알로이 휠은 고급스러우면서도 강인한 느낌을 주며 차체 컬러와 동일한 사이드 미러, 크롬 도어 핸들이 함께 어우러져 내구성과 세련미를 동시에 표현합니다. 후면부는 더욱 세련된 디자인 언어로 완성되었습니다. 얇고 가로로 길어진 엘이디 테일라이트는 안정적이고 넓은 인상을 줍니다. 테일게이트에는 부드럽게 닫히는 soft close 기술이 적용되어 이 등급의 픽업트럭에서는 보기 드문 프리미엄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중앙에는 현대 로고가 자랑스럽게 자리하고 있으며 통합형 스텝 범퍼는 기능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적재함은 스크래치와 부식을 방지하는 고강도 복합 소재로 마감되어 실용성과 내구성을 모두 갖추었고 하중 용량이 증가하여 더 무거운 화물도 안정적으로 운반할 수 있습니다. 엔진룸 아래에는 여러가지 powertrain 옵션이 제공됩니다. 디젤 전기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완전 전기 모델이 그 주인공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강력한 토크와 탁월한 연비를 자랑하며 전기 버전은 즉각적인 가속력과 정숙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전기 포터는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사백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으며 고속 충전 시 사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구동 시스템은 자영업자부터 모험을 즐기는 운전자까지 폭넓은 고객층의 요구를 충족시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이 차량이 단순한 트럭이 아니라는 것을 즉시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픽업 크림색 모델의 실내는 편안함과 편의성, 그리고 첨단 연결성을 새로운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부드러운 터치감의 소재, 새틴 크롬 포인트, 그리고 은은한 엘이디 ambient 조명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고급 인조가죽으로 마감된 시트는 장거리 운전에서도 탁월한 지지력을 제공하며 실내 공간 배치가 재구성되어 다리 공간이 넓어지고 시야가 개선되었습니다. 대시보드는 디지털 콕핏 디자인으로 재탄생했으며 중앙에는 십이 점 삼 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신 버전의 현대 스마트센스 기술이 탑재되어 음성 명령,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업데이트, 오테이를 모두 지원합니다. 운전대 뒤의 디지털 클러스터는 성능, 주행거리, 내비게이션 등 실시간 정보를 표시합니다. 가죽으로 감싼 스티어링 휠에는 멀티 기능 버튼이 탑재되어 손쉽게 주행 모드와 인포테인먼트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포터는 한 단계 진화했습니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시스템, 사각지대 모니터링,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등 첨단 안전 사양이 대거 탑재되었습니다. 주차 센서와 자동 후진 제동 시스템은 도심 주행이나 좁은 공간 주차 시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스마트키 시스템을 통해 스마트폰 앱으로 원격 시동 및 잠금 해제가 가능하여 편리함을 극대화했습니다. 포터는 엠브이에이치, 소음, 진동, 불쾌감, 성능에서도 탁월한 진보를 이뤘습니다. 강화된 차음재, 이중 밀폐 도어, 새롭게 설계된 서스펜션 시스템이 결합되어 고속 주행 중에도 조용하고 안락한 실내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정숙성은 이천이십육 포터를 경쟁 모델들과 차별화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적재 공간의 유연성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적재함에는 전원 콘센트, 모듈형 수납 공간, 고정용 훅 등이 통합되어 있으며 테일게이트는 다양한 방식으로 열릴 수 있어 상하차가 훨씬 편리합니다. 강화된 서스펜션 덕분에 울퉁불퉁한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도심 배달부터 야외 캠핑까지 폭넓게 대응합니다. 연비 성능 역시 향상되었습니다. 현대의 스마트 하이브리드 제어 시스템과 경량 알루미늄 섀시 덕분에 포터는 파워를 유지하면서도 뛰어난 연비를 보여줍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회생제동 기능을 통해 주행 중 발생하는 에너지를 배터리에 재충전하며 전기 모델은 현대의 첨단 열관리 시스템을 통해 어떤 기후에서도 최적의 배터리 성능을 발휘합니다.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육 현대포터 픽업 크림색 모델은 현대 자동차 디자인의 걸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아함, 강력함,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며 스타일과 실용성, 그리고 내구성을 동시에 갖춘 트럭입니다. 도시 주행에도, 업무용으로도, 야외 탐험에도 완벽히 어울리는 다재다능한 차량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럭셔리 카어즈 채널에서는 이처럼 최신 럭셔리 차량들의 상세 리뷰를 계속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최고의 자동차와 함께하겠습니다. 언제나 안전하게, 그리고 럭셔리하게 운전하세요.